이제 마지막에 한 번 더 하나 모르겠다. 에게.
열심히 하자.
아, 진짜 오늘 진짜 최고의.
좀 쉬었다 가요.
아니, 우리도 우리 공격인데
뭐 벌써 가요. 유리 아빠죠. 유리 아빠.
네?
아니, 아빠 찾았어요. 응? 내가 유리 아빠 찾았다고. 응? 아니, 여기서 이거 의지를 해줘야 애들이 하니까.
동열가.
유라, 지금 서봐, 서, 딱 서.
나갔네.
그 주변을 봐봐. 공간이 넓은 데로 보라고.
잠깐 내가
어? 그러면 그쪽으로 움직이면 돼.
치료가 있었어? 그럼 얘기해주지 왜
지금도 유라 봐봐. 수비에 둘러싸여 있잖아, 네가.
어?
수비가 없는 쪽으로 가.
아, 그래?
그럼 다시 가운데로 가고. 다시 내려와, 좀 내려와. 너무 올라갔어. 좀 내려와. 그렇지.
형준아.
쫓아가줘, 그렇지.
오, 좋았는데?
나이스! 아자!
야, 좋았는데.
잘 찔렀는데.
응.
유라, 발을 확실히 갖다 대.
애들 진짜 쏜다. 왜 안 나와?
아유, 우리 수비가 이렇게 많은데 붙질 못해.
솔직히 모르는 부모님들은
받아, 받아. 빨리 가서. 아니, 덥긴 덥다, 애들.
야, 저희 코미디까지.
애들 혹사시키는 거라고. 우리 서 있는데 지금 땀나 죽겠는데.
늘 거야.
오히려 뛰는 게
그러니까 아예 저게 낫긴 한데, 이제 뭐 어차피 땀이 흘렸으니까.
아, 나 진짜.
근데 머리에 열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애들이.
동영이 들 거야. 야, 너무 몰렸다, 얘.
유라!
받을 사람이 안.
너무 내려와 있으면 올라가. 율!
네가 볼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움직이라고.
왜 이렇게 힘든 일을 자처하셨어요?
율! 그렇지.
아, 이거 불안하다.
달라 그래.
아유, 씨.
이번에 나 카메라 안 갖고 와도 되겠다.
공을 우리 편이 받으면 달라 그러라고.
힘든 일을 자처하셨어요.
근데 이게 다 이는 와이드라 갖고.
아, 동영이가 앞으로 갔구나.
율! 이쪽으로 와. 수비 없는 곳으로. 수비가 없잖아. 가고. 다시 가운데로 가. 그렇지.
맞다 또 맞다.
형준아, 왜 자꾸 유리 쫓아다녀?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삐꺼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내려가.
오면 가라 그러고?
또 올라가고,
올라가, 올라가, 뛰어, 뛰어, 올라가, 뛰어. 그렇지. 다시 내려가.
또 내려가고.
다시 내려가. 좀 움직여.
<laughs> 유리.
가운데로 가. 조정한다, 너.
한 번만 쉴게, 한 번만.
조정해. 리모컨 없어?
어! 어우.
리모컨 있으면 좋을
늘 거야.
장윤호 콜플레이!
아니, 이어폰 이렇게 딱 해놓고 보면은, 야, 왜 이래, 왜 이래.
형준이 축구화 사줬어요?
야, 원래 안 보여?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 차주는 차종군이 몇 시고 조종한다고.
저기 공격 앞에가.
응.
있는 거 다른 거 유라, 그렇게 있으면 돌아뛰기 힘들어. 좀 일로 나와.
아, 늦었다.
율,
아유, 다행이다.
가운데 있으면 돌아뛰기 힘들다고.
빨리 빨리 빨리!
공바!
쭉쭉 올라가야지, 쭉쭉.
이용수 화이팅!
율, 좀 더 올라가, 조금만 더.
좋다. 좋다!
오케이, 좋아.
밀어!
패스! 좋다!
그렇지!
슛! 아, 찬스인데. 재훈이한테.
아.
도경아 들어가! 야, 도경아!
완전 찬스인데, 재훈이. 좋아, 좋아. 야, 재훈이 딱 슛. 때리기 좋은 딱 그거였는데.
발목이 아프면 앞으로 치려고 그래.
그러니까, 옆으로 쳐야 되는데.
수비가 아프니까 앞으로 치려고 그래.
뭐요? 같이 거 아니에요?
유라, 멀어! 유라, 멀어! 멀어, 여기랑. 쉬고 싶으면 거기 있어, 이런 날이요, 진짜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요, 공이랑 멀어져. <laughs> 진짜.
<laughs> 하기 싫어서?
일부러?
밑에 비닐로 물고
진짜 그래요. 너무 힘들면 공이랑 좀 멀어져 있어.
세상에.
좋다! 잘 찬다! 아유, 자신이 많이 늘었다.
하면 안 되지!
해, 좋아, 좋아!
말해야지, 민모가 말을 해줘야 받지.
도경아, 네가 이겨!
도와줘! 오, 좋아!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코너, 코너.
머리는 프로, 지금 현역 프로야. 머리 스타일을 지금.
아이고.
어떻게 민지
아, 재훈이 아버님 끝나고 상 드려야 될 것 같아. 재훈이 아버님 상 드려야 될 것 같아. 뒤에서 볼보이 다 하고 계시네.
교대해드려야 될 것 같아. 저기서 제일 많이 뛰시는데.
아, 저 민범이 아버지 어디 갔어? 아,
나 운동화 깔창이 떨어져서 신발 갈아 신었어.
어.
아까 떨어졌다고?
뚜떡이죠, 뚜떡 저기 아까.
떨어졌어, 이거. 바꿔 신은 거야, 그랬어. 쟤 되게 뜨거운 거야, 애들 진짜.
내가 반대쪽 가 있을까, 이쪽으로? 내가 이쪽 가 있어야겠다.
예, 예.
아, 한 번 더 계셔, 한 번 더 계셔.
은지 공봐! 거기서 뭐해?
혜성아! 혜성아! 쟤네 왜 다 저렇게 앞에 있어? 뒤에 있어야지.
그 뒤에서 앞, 사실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얘들아! 민범아!
잘라, 잘라, 잘라!
한 번 더!
좋아!
아우.
아이고.
아.
누가 거기 앉아?
이게 애들이 잘라주는 각도가 약간 뒤에 있다가 앞으로 보면서.
윤호 나와, 나와.
아니, 그런 거를.
봐, 공 봐.
유라, 거기서 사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때려!
야, 재훈이! 아!
가, 가, 가! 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가! 네가 이겨!
끝까지!
갈 거야!
오!
야, 패스해!
오케이!
불어야지!
붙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민범이 하나 막았다. 민범이 한 골.
그러니까 왜 안 불어?
발 안 걸렸으면 또 먹는데.
몇 골 먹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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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혜성아, 뛰어! 야. 어?
유라, 얼마 안 남았어. 열심히 뛰어. 유라.
어, 좋아. 잘 찬다.
뛰어, 뛰어. 유리 뛰어. 서 있어. 던질 때 움직여. 던질 때. 쉬고. 던질 때. 던질 때 갑자기 가야지.
뭐, 어디서 던지는 거야?
어우.
가! 가!
유리 돌아, 유리 돌아.
가! 가! 가!
좋아, 좋아.
가!
공봐, 공봐, 공봐.
오케이, 우리.
우리 거, 우리 거. 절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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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좋았어. 아이, 바꿔, 바꿔.
가운데로 잡아줘, 도와줘.
가, 가, 가. 형준이가 이긴다.
가운데로 차.
그렇지. 가, 그냥. 잡아. 달라고 해.
오케이, 됐다! 쭉!
유라, 다가가, 다가가, 다가가.
오, 몸싸움.
이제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말 좀 해.
좋다.
유라, 뛰다가 공이 안 오면 다가가.
거기서 패스가 연결이 안 되네.
그래야 달라 그래야지.
반대로 쫙 밀어주세요.
받고, 그렇지. 받아주고.
밀어!
뒤로, 뒤로 꺾어.
같이 왜 뛰어?
가지마.
좋다, 좋다.
가지마, 가지마.
아, 펜.
좋아. 아유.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좋아.
코너, 코너.
드로링. 네. 코너로 안 넘어갔어요. 코너, 코너.
유라, 유를, 율.
저 앞에 와서 던져.
그렇지. 거기에서 들어가야지. 달라 그래. 달라 그래.
좋다, 좋다.
가운데, 가운데.
자신 있게.
가, 가, 가.
사람 잘 봐, 사람, 사람.
가, 종혁아, 네가 넣어.
사람만, 사람.
나이스.
그렇지. 사람만. 오케이. 나갔어, 오케이.
예.
율, 율, 머리 던져. 걸로 갔다 와. 걸로 갔다가. 이 공간이 남아야 갔다가 오라고. 유리 뛰어.
잘했어요.
거기다가 움직이라고.
이용수 화이팅!
율.
좋다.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아이고, 아이고, 사람을 놓쳤네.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그렇지.
밀어, 밀어!
오, 나이스 커트.
해상이 줘!
패스, 패스.
혜성이 줘라.
아, 줘!
패스.
아!
아, 좋아요, 좋아요.
패스.
봤어, 저쪽은.
반대!
패스, 패스, 패스 게임해, 패스 게임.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 아깝다.
야, 좋아, 좋아.
아!
아, nice try.
그래, 그게 패스 게임해.
재현 잘 봤어.
율.
자, 패스, 패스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어, 쉽게 할 수 있어.
붙어야지. 유라, 유라 이렇게 뛰어.
잘 봐, 잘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사람 맞고, 그렇지.
혜성아, 뛰어!
서한이 잘했어.
율 뛰어! 율 돌아!
수민이! 민성아, 가! 기다리지 마. 넘어지지 말고 가!
좋아, go! 패스! 반대쪽!
좋아.
반대쪽!
안 돼!
아유, 기다리면 안 되지. 아이고, 아깝다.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형준이, 옳지?
오, 볼 지켜냈어.
좋아, 좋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코너? 오케이.
내가 여기 와서 이쪽으로.
아, 넘어가는 게 그렇게 힘들다, 그게.
화장실 가고 싶네.
우리 애들은 너무
아, 근데 지금같이 패스하면은 애들이
아, 목 탄다.
딱 공
아! 잘 잡았네, 키퍼.
잘했지.
이걸 가르쳐줘요.
어메.
주위에 먼저.
동영아, 동영아. 네가 이겨. 붙어 빨리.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웠어, 아까웠어.
잘 봤어.
이거 얼마 안 남았어.
그래, 아, 혜성아 좋다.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야, 한 번 좀 때려봐라 좀. 아, 슈팅도 없고.
민유야 좀 와줘야지. 지연아 좀 와줘야지.
자, 얼마 안 남았어.
여기서 잘라 먹어보자.
너무 가해 있잖아. 그렇게 어떻게 나가지?
놔둬, 놔둬. 아, 놔둬. 수환아, 그런 거 안 건드려.
서진아, 이제 제대로 해. 얼마 안 남았어.
혜성아, 많이 해. 열심히 뛰어, 마지막이야.
자, 자, 도와줘야 돼. 중간에, 중간에. 잘라, 중간.
이용수 화이팅!
유리는 가운데. 유리는 가운데. 유라, 가운데.
아, 집중해.
야! 가운데 가라.
오.
갈라 그래.
구경하면 안 돼, 구경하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받아.
서진 잘 잘랐어.
빨리 움직여야지. 유라, 이렇게, 이렇게 뛰어. 이렇게. 어? 이렇게 뛰면 안 돼. 이렇게 뛰어.
서진아, 너한테 올 수도 있어. 앞에서 막아, 앞에서. 또 가야지. 잘 봐, 잘 봐.
아이고, 아이고.
잘 봐, 잘 봐.
동현이 가!
오.
올라가.
서진아,
빨리 올라가.
동현이 잘했어.
이걸 못하게 해야지.
더 올라가.
나이스.
가, 가, 가. 구경하지 말고 가.
정우 거. 옳지.
우리 볼.
서진아, 가운데, 가운데.
아, 준영이 잘해. 그렇지.
자, 서진 가야지. 뛰어야지. 그러면 한번 뛰어줘야지.
형, 이제 뒤에 봐, 뒤에 막아줘.
서진아, 늦잖아.
아웃이 아니었어.
네가 먼저 뛰었는데 왜 추월하게 빨리 가.
잘했어.
유라, 그렇게 공만 보지 말고 공간을 봐. 어디로 뛸지. 공 왔을 때 어디로 뛸지를 보라고.
아, 빠져나왔다.
하나 좀만 힘내. 끝났네.
그랬던 것 같아.
아이고, 저 수비 많은데도. 저 보조 코치님은 저 모자도 없이.
서원이 다 넣어줘.
나이스, 좋다.
돌아, 돌아.
야, 빠르게 움직여야지. 빠르게, 빨리 잘 봐, 빠르게.
반대, 반대, 반대.
잘 봐. 가운데.
반대, 아니, 반대.
끝까지. 에이.
뛰어, 뛰어, 뛰어!
저 이거는.
나이스!
서진아. 아니 왜 제자리에서만 움직이지 말고.
현우야.
야, 저 패스를 빨리 해.
현우?
제자리에서 움직이잖아.
현우야? 현우야.
아, 저거 하는.
끝났잖아, 근데.
아, 지금 끝난 거야?
안 돼, 윤호 부상 당하면 안 돼.